자, 반도체와 2차전지 투자자라면 꼭 봐야 되는 이겁니다. 요거는 진짜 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여가지고 오늘 가지고 왔고, 자, 그러면 반도체하고 2차전지 투자자라면 어떤 것을 봐야 되느냐. 저의 선택은요, 저는 지금 타이밍에 만약에 들어가라고 하면, 지금 아무것도 안 갖고 있는데 한번 들어가라 그러면 저는 오히려 2차전지를 좀 들어갈 것 같은데, 몰방은 안 치니까 예를 들어서 간다고 하면 8대2 정도? 현금은 한 20% 내비두고 80%의 자금을, 아니야, 30%는 현금 둘래요. 아직은 30, 40%는 두고 나머지 자금으로 2차전지를 팔, 반도체 2 정도로 좀 이제 분산을 해서 놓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반도체가 최근에 조정을 좀 나와가지고 그런 부분도 있는데 결론적으로 한번 이제 보도록 하죠. 야, 대장주라고 믿었는데 실적 쇼크 나오니까 주가가 하락한다. 삼성, LG전자, 엔솔, 이런 종목들이죠. 지금 실적 나온 애들입니다. 큰 애들인데 전반적으로 실적이 안 좋았어요. 삼전도 어닝 쇼크가 나왔습니다. LG엔솔도 실적은 뭐 잘 나오긴 했는데 기대치에 못 미쳤다라는 거죠. 영업이익이 지금 4분기가 한 3,400억 원 정도 나왔는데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거의 43%가 늘어났는데 컨센에는 좀 미달이 된 거예요. 컨센이 되게 높았어요. 5,870억인데 야, 이거 컨센을 너무 높게 잡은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지만 어쨌든 간에 컨센 높게 잡았는데 뭐 그랬든 간에 어닝 미달이니까 목표 주가 하향시켜버리고 있고 뭐 그런 상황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삼성전자는 영업이익을 4조 원 안팎으로 지금 예상을 했는데 2조 8천억밖에 안 나오니까 이거야말로 진짜 한 30%가 적은 거니까 어닝 쇼크가 나와버린 거죠. 반도체 적자가 좀 지속이 오래되고 있다, 이런 거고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뭐 시장 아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4분기에는 어닝 쇼크 혹은 어닝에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면은 연말에다가 상각해야 되는 그 비용들을 전부 다 때려박아요. 뭐 인건비나 아니면 어떤 손실 비용이나 매몰 비용 여기다 다 때려박아가지고 미리 좀 <laughs> 미리미리 좀 하지, 연말에다 그냥 한 방에 넣어버려갖고 거기다 막 성과금 나가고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기대보다 영업이익이 잘 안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번에는 11월, 12월에 주가가 좀 올라갔으니까 실적이랑 주가하고는 괴리감이 좀 커질 수 있다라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여기 보면 또 2차전지 쪽 뭐 컨센이 조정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거 말고도 뭐 포스코홀딩스는 전반기가 아니라 이제 하반기를 기대를 해라 라는 겁니다. 자, 하반기를 기대를 해라. 이 산업 얘기입니다. 산업에서 하반기에는 뭐 좋아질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증권가에서도 이것까지 생각을 하고 이제 오늘 걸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실적을 믿었던 삼성전자 증권사 추정치 모두 빗나갔습니다. 실적이 부진할 것으로 알고 있던 엔솔, 2차전지 업종 전반적으로 얘네들은 실적이 안 좋을 걸 알고 있었죠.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실적이 개선될 거라고 믿었는데 빗나간 거고요. 실적이 부진할 걸 알고 있었어요. 2차전지는. 이 둘을 놓고 보면 이게 차이예요. 얘네는 안 좋을 거라고 그냥 주야장천 외쳤던 거고, 반도체는 지금 좋아질 것이라고 외치고 있었는데 그마저도 빗나갔던 거죠. 자, 여기서 봐야 되는 거는 주가와 산업은 동행하지 않습니다. 시차를 둡니다. 통상 주가는 산업에 선행을 한다 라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산업이 피크를 찍고 하향 국면으로 접어들기 전에 이미 주가는 피크 아웃을 외치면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꾸준히 하락하고 최악의 국면으로 산업이 치닫고 있을 때 주가는 반등합니다. 자, 이거 자 보세요. 이거 그대로 요거 선을 낮춘 거. 이게 주가예요. 제가 직접 그린 게. 이건 산업의 흐름이고 그냥 어떤 특정 종목을 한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간다고 산업 순환 주기입니다. 저점이 있고요. 회복과 확장을 해서 정점으로 간 다음에 후퇴와 수축을 거쳐서 저점을 찍고 산업은 다시 반등을 합니다. 이게 산업의 사이클입니다. 자, 이게 산업의 사이클이고요. 주가는 어떻게 움직이냐면은 이렇게 앞쪽으로 해서 선행을 하겠죠. 그래서 산업이 저점을 찍었을 때는 요 부분을 보세요. 산업이 저점을 찍었을 때 주가는 이미 올라와 있다고요. 그리고 산업이 저점을 찍지 않았는데 주가는 이쪽에서 이미 바닥을 찍고 있다고요. 이거는 우리가 여러 번 봤잖아요. 산업이 최악에 치닫고 있을 때 주가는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늘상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리고 산업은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 정점에서 보시면은 산업과 산업의 아웃퍼폼과 주가의 아웃퍼폼은 이만큼의 괴리감이 또 생기는 겁니다. 이만큼의. 그래서 이 정점 부분을 잘 맞추는 게 이제 그 주가의 주식의 고수인데 이거 맞추기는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근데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그냥 약간 때려 맞추기 하는 방법이 이따가 좀 준비가 돼 있어요. 조금 더 볼까요? 그래야 이런 것들을 알아야 뭘 해요? 주식을 어떻게 운용할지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겠어요? 이 위에서 볼 때 해당 산업이 지금 정점에 도달했느냐 아니냐, 그리고 이 산업이 지금 장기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건데 하락을 하고 있는 추세가 정말 길게 가는 장기적인 초장기적인 불황이냐 아니면 단기적 이슈에 의한 부진이냐, 이걸 빨리 파악을 해야 내가 주식으로 봤을 때는 선반영이 되니 매수를 하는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라는 거죠. 삼성전자를 먼저 예를 들게요. 반도체 장기적 업황 부진이 예고가 됐습니다. 이거는 코로나 끝나면서, 코로나가 이제 조금씩 끝나가면서 2020년, 21년도에 엄청나게 올라가고 갑자기 이제 실적 부진이 그리고 반도체 수요에 대해서 미리 땡겼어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반도체의 겨울이 나타날 것이다라는 얘기가 나왔었어요. 그리고 실제 결과로 나타났고요. 2022년, 2023년까지 주가 하락이 계속 나타났고 21년도도 그렇고, 그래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9만 전자에서 4만 전자까지 하락을 했었습니다. 삼성전자의 경우로 예를 드는 거예요. 산업이 오랫동안 좀 부침을 겪었죠. 그리고 지난해부터 무슨 이슈가 부각이 됐어요? 지금은 적자지만 업황은 개선될 거예요. 언제? 업황 개선된다는 시기가 계속 미뤄진 거긴 하죠. 작년 상반기만 해도 2분기 지나고 3분기부터요. 그러다 조금 지나니까 4분기부터요. 그러다가 내년이요. 그러다가 지금은 올해, 그러니까 내년이 올해죠. 올해 2분기 정도부터는 이제 반도체가 적자에서 탈출할 것이다. 이게 이제 실질적으로 가시화가 된 거고요. 그러면서 적자나 최악의 실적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기대감들이 나오면서, 왜냐하면 주가가 이렇게 바닥으로 이렇게 기어가는 추세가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정도 측면에서는 요 정도가 이제 주가가 기어가고 있을 때는 산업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거의 최악으로 치닫고 있는 거니까, 가고 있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주가는 선행해가지고 먼저 반등이 나오고 있었다라는 부분인 거죠. 그러면은 역으로 얘기하면은 반도체 같은 경우에 산업은 올해 더 좋아질 게 분명해 보이는데 주가는 이미 선반영된 부분이 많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건 산업과 주가의 관계로 그냥 바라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목표 주가 상향이나 구만전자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산업만 떼놓고 보면은 산업이 발전을 하고 산업이 괜찮아지고 산업이 반등하는 부분만 보면은 충분히 주가에 대해서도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데, 지금 현재까지 와 있는 이 주가적 측면에서는 구만전자는 좀 어려움이 있어 보입니다. 물론 HBM, 그 다음에 CXL 차세대 무기가 실적을 견인하고 있고 올해 좋아질 거고 on-device AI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데, 전체적인 사이클상으로는 바닥을 치고 이미 산업을 올라오기 시작을 한 거예요. 또 대형주가 아니라 스몰 캡 혹은 중소형주들은 이슈에 따라서 제각각 움직이고, 이건 대형 반도체는 그냥 산업을 따라가지만 얘네들이 수주 발주를 하는 이 업황에 따라가는, 여기서 이제 세분화되어 있는 중소형주나 스몰 캡 애들은 각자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개별적으로 보셔야 되는 거예요. 영위하고 있는 사업군에 따라 매출이익이 달라질 수 있는 게, 그래서 올해는 삼성전자를 보시는 거냐, 삼성전자 안에 있는 반도체 사업을 하는 부분을 보는 거냐, 그러면은 반도체 사업을 하면 삼성전자에서 지금 어떤 부분하고 연관이 돼 있느냐, 이런 부분을 보셔야 되는 거죠. 반면에 2차전지 산업은 뭐예요? 지난해부터 업황 부진이란 이야기가 꾸준히 나오기 시작을 했고 7월 이후에 조정이 꾸준히 받고 있는 겁니다. 반도체에 비해서 아직까지 조정이 이어진 시기는 길지가 않은 상황이고요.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보여지는 이게 실선이 주가고요. 이게 산업입니다. 네. 보시면은 주가는 바닥을 찍었을 때, 그리고 주가는 이 부분이 지금 이제 최고점인데 산업은 정점을 찍지 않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2차전지 이제 하락 국면으로 들어간 거고 산업이 좀 둔화가 됐다는데, 이게 장기적인 둔화인지 단기적인 둔화인지를 파악을 하자라는 거죠. 그리고 단기적인 둔화라면은 산업이 살짝 둔화를 받고 있는 시점에 주가가 미리 와서 더 빠지고, 그리고 산업이 반등한다고 했을 때는 이미 주가는 올라갔다라는 거를 과거의 선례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업황 부진 자체가 수년간 장기화된다고 보는 입장은 좀 적잖아요. 글로벌 전기차 수요 둔화, 메탈 가격 하락에 따른 lagging 효과 등의 이익 전망치가 감소를 했는데 장기적 성장성에는 대체적으로 동의를 하기 때문에 이 업황의 부진 자체가 굉장히 장기화, 수년간 진행이 되면서 수년간 주가가 지지부진할 것이다 라고 증권가에서도 보고 있지 않다고요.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포스코만 놓고 봐도 증권가에서 어제 나온 리포트들을 보면 하반기에는 좋아질 것이다. 저 하반기에 얘네들이 봐요. 바닥을 찍고 이렇게 좋아진다. 바닥을 찍고 만약에 하반기에 이제 여기가 정점이고 상반기고 저점에서 하반기 되면 이렇게 좋아진다라고 하면 주가는 어디서 벌써부터 오르고 있어요? 이 시점부터 벌써 주가는 오르고 있다라는 거죠. 주가는 이만큼을 선행을 해서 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산업과 주가를 그래서 떼놓고 보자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3분기는 원자재로 비싸게 사서 완제품 만들고 싸게 많이 팔아갖고 매출은 높은데 이익이 안 나오는 거였어요. 쉽게 얘기하면. 4분기도 LG에너지솔루션의 이익도 별로 좋지 않았잖아요. 업황을 파악을 할 수 있 좋진 않아요. 다만 2024년도에도 2023년 3, 4분기와 같은 상황이 꾸준히 이어질 것이라고 단정을 할 수가 없고요. 최악의 국면을 지나고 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또 FEOC나 IRA 등 북미와 유럽의 중국 배제가 심화되면서 국내 기업들의 반사이익 보조금을 통한 기대감도 지금 여전한 상황인 거잖아요. 정리하자면 뭐예요? 산업이 저점을 찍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공포가 극대화될 때는 주가는 어때요? 요렇게 공포화될 때 막 얘기 나와요. 주가는 저점을 찍어요. 근데 산업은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건데 이렇게 산업이 이렇게 쭉 꺾여 내려오면 뭐라 그래요? 시장에서는 망했다 망했다 큰일 났다 하면서 이제 막 얘기가 호들갑을 떨죠. 그러면서 주가는 저점을 찍고 있어요. 그리고 산업이 바닥을 찍었을 때, 산업이 바닥을 요렇게 저점을 찍었을 때는 주가는 이만큼을 미리 선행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반등이 나오고 이미 있고, 이 산업의 저점에서 주가는 반등이 이미 나오고 있고, 산업이 꾸준한 상승을 쭉 이렇게 파란 선대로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고 있을 때는 주가도 함께 상승을 하는데 산업의 피크 아웃 시기에 다다르면 주가 상승은 둔화가 됩니다. 피크 아웃이 여기죠. 산업의 정점, 주가는 조정. 주가는 그럼 언제 고점이에요? 정점에 다다르기 직전입니다. 예. 피크 아웃 이야기가 나올 때쯤 산업은 호황인데 주가는 조정을 받는다라는 부분인 거고요. 자, 이와 같은 관점에서 본다면 산업이 바닥을 찍고 올라오고 있는 국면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반도체냐, 산업이 아직까지 바닥을 향해 가고 있는지 바닥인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주가 역시 조정을 받고 있는 2차전지 섹터냐를 두고선 투자를 할 때 산업을 보고 주가를 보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반도체와 2차전지는 수급적인 이슈도 좀 달라요. 이게 주가에 영향을 주고 있는 부분도 큽니다. 외국인이 가장 많이 사는 업종, 가장 많이 사는 업종, 그리고 기관이 매수 리포트가 가장 많이 나오는 업종이 어디예요? 반도체. 외국인이 가장 많이 팔고 연기금도 팔고 공매도도 가장 많이 팔고 실적 안 좋으면 목표 주가 내려버리는 섹터가 어디예요? 2차전지.
지금은 산업과 주가의 관계 그리고 향후 나올 이슈들을 좀 고려를 하면서 급하게 판단하기보다는 여유 있는 투자가 좀 필요한 시점입니다. 작년 1, 2분기 같은 상승 나오기 쉽지 않습니다. 그런 거는 이 섹터뿐만이 아니라 어느 섹터에서도 잘 안 나와요. 그런 상승은. 그건 기억에서 좀 지우세요. 그때는. 산업 업황이 일정 구간을 통과를 하면 다시 주가는 선행해서 움직일 수 있다는 걸 조금 전에 보여드린 거고, 주식은 결론적으로 뭐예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이득을 남기는 게 장땡입니다. 여기서 더하자면 좋은 주식을 최대한 싸게 사서 최대한 비싸게 파는 게 이득이 커지겠죠. 좋은 주식이 뭐예요? 성장성과 잠재력이 좋은 산업군의 대표 기업들을 꼽으면 됩니다. 그런 주식들이 조정을 받으면 뭐예요? 한 번에 몰빵하지 말고 최대한 나눠서 평단가를 낮추면서 안전하게 분할 매수를 한 뒤에 산업회복 시기에 주가 상승이 꾸준하게 일어나고 피크 아웃 이야기가 조금씩 나올 때, 그리고 이제 피크 아웃 이야기가 나올 때가 언제냐면 저는 생각할 때 주식을 전혀 한 번도 안 하던 내 친구가 나한테 그 주식 좋냐 나도 살까라고 물어볼 때예요. 저는 그렇게 봐요. 그때 분할 매도하시면 됩니다. 그때부터 한 번에 다 팔지 마시고요. 그때부터 분할 매도하면 됩니다. 피크 아웃 시기가 언제냐? 주식 전혀 안 하던 내 주변 사람, 내 친한 친구가 혹은 내 진짜 이 사람 내가 잘 아는데 이런 거 할 사람이 아닌데 나한테 갑자기 물어봐요. 주식 좋냐 물어봐요. 그 사람을 확인을 하고 시그널로 보시면 됩니다. 최저점에 사서 최고점에 파는 거는 어렵습니다. 없습니다. 그런 사람. 신도 불가능합니다.